막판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독재를 막기 위해서는 자신을 찍어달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머리를 숙인 김문수 후보.
있어서는 안 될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과 나라를 위해 일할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상상도 못할 변화와 개혁을 이루겠다며 무엇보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정치보복과 독재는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판 다섯 개 받는 거를 자기가 대통령 되면은 다 중단시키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역 상품권 발행 등 이재명 후보의 경제 공약도 겨냥했습니다. 미래 세대의 빚더미를 안기는 포퓰리즘이라고 비판하며 딸과 함께 연단에 올라 청년 문제 해결을 다짐했습니다.
취직, 집값, 결혼, 육아 조금씩 나아지도록 노력하실 거죠?
예, 이게 노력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특히 본투표율이 높으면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다며 지지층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이준석 후보와의 단일화 실패를 사과한 김 후보는 이준석 후보의 표를 주면 이재명 후보가 당선된다며 사표 방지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이준석 후보 찍으면 이재명 후보만 도와주게 됩니다. 김문수 찍으면 김문수 됩니다.
앞서 김 후보는 선거 기간 처음으로 제주를 찾아 사삼 평화공원에서 참배하고 신공항 건설과 크루즈항 개항 등 지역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여소연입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자신이 보수에 대한 미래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는 약자를 위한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현예슬 기자입니다.
보수 후보 단일화를 거부해온 이준석 후보. 김문수 후보는 이미 대선에서 졌다며 계엄과 부정선거에서 자유로운 자신만이 보수의 유일한 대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새로운 선택지와 대안이 존재함을 보여주십시오. 계엄을 일으킨 세력은 이번에 집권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특히 자신에 대한 투표는 젊은 보수가 새로 시작하는 투자의 한 표가 될 거라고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비판 강도도 높였습니다. 국민 돈으로 표를 사려는 무책임한 정치인이라며 특히 민주당의 허위사실 공표 혐의 삭제와 재판중지법 추진 등을 겨냥해 독재자라고 지칭했습니다.
법을 자기 자신에게 유리하게 마음대로 바꿔서 정치를 하겠다는 사람이라면은 그 자체로 민주주의의 적이다.
짐 로저스 지지선언 논란에 대해서도 확인 안 된 내용으로 지지선언을 공표한 건 공직선거법 위반이라고 했습니다. 서울에서 마지막 유세를